찡찡거리지 좀 말고.
어차피 좋게 얘기하면 안 들어줄 거잖아.
싫어.
찡찡대야지만 그나마 좀 들어주는 거지. 아이고, 그럼 난 계속 찡찡댈 거야.
그러면 절대 안 들어줘.
난 계속 찡찡.
길다란 거.
여기 암컷과 수컷이 인테리어 책자를 보고 있네요.
아니, 벌써 마음속에 생각을 다 해놨으면 뭘 굳이 같이 보자 그래.
<laughs> 아니, 아니, 오빠 골라.
어?
아니, 골라봐.
그래?
어.
나는 샹들레. 샹들레, 샹들레.
샹들레 이런 건 없지.
샹들레 왜 없어? 있구만, 여기.
샹들리에라고 하지.
그냥 샹들레. 뭐 이런 거.
어차피 샹들레든 샹들리에든 사줄 생각이 1도 없는 아내.
너무. 아니, 그럴 거면 왜 같이 보자 그래?
아, 예쁘다.
정해놨잖아, 그냥 네가.
이런 거 깔끔하다.
정해놨으면 그냥 그거 해. 아.
오빤 이런 거?
어우, 샹들레. 야, 이게 잘 살아 보이잖아. 잘 살아 보이잖아, 집이.
오빠 차이가 있을래?
우와.
<laughs> 아, 자꾸 나와.
그냥 잘 살아 보이게끔 하는 게 수컷의 인테리어인 듯.
이런 거 하나 거실 딱 걸어놔봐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라면만 먹어도 있어 보여. 어? 이거 가격은 상관없어요? 그러면 저는 제일 비싼 거.
인테리어 모를 때는 제일 비싼 게 제일 좋은 건 줄 아는 남편.
샹들리에. 아, 좀 높아야 되는구나.
그래, 그런 거는 2층 집 이런 데서 하는 거야.
이사갈 집에는 샹들리에 안 된다는 소리에 기분이 좋아진 암컷.
아야, 나도 거짓말 안 하고 제 인테리어 비용 나도 돈 많이 냈으니까 나도 하나 정도는 좀 의견을.
오빠, 벽지 골랐잖아.
그 방 안에 벽지 하나. 야, 내가 돈 더
이런 거 약간 우리 식탁이랑 스타일 비슷하다. 찡찡거리지 좀 말고.
어차피 좋게 얘기하면 안 들어줄 거잖아.
싫어.
찡찡대야지만 그나마 좀 들어주는 거지. 아이고, 그럼 난 계속 찡찡댈 거야.
그러면 절대 안 들어줘.
난 계속 찡찡. 아까 그거 하자.
건 별로 안 좋아하세요? 어떤 거요?
아우, 뭐 포도도 아니고 뭐야. 어우, 아, 싫어.
귀엽고.
진짜 싸 보인다.
아, 근데 진짜 완전 중간 없이.
안 할 거면 나 줘. 내가 할래니까. 내가 원하는 거.
안 돼.
그거 봐.
아, 이건 우리 안 어울려.